주위에 이제 가족들이나 친구들한테도 얘기하는 게 대기업 프랜차이즈야 라고 <laughs> 얘기를 하는 걸 좋아해요. 예. 그러니까 공식 유통을 내가 맡고 있다라는 어떤 따지고 보면 자부심? 아, 네, 저는 아모레 카운셀러 송선형이고요. 성북점에 있습니다. 예. 유통업도 했었고, 그리고 대학교 강사 또는 뭐 지자체 강사, 그리고 과외 선생님도 좀 오래 했었어요. 그리고 이제 공연에서 어, 무대에도 좀 서보기도 했고, 출간작이 있는 작가이기도 합니다. 그리고 이제 동대문에서 <laughs> 물건을 팔아본 유통 경험이 있고, 교육 컨설턴트도 하고 있고요. 그리고 세 아이의 엄마이자 아모레 카운셀러입니다. 도매업도 같이 했던 친한 친구랑 어, 얘기를 하다가 딸이 그때 그 당시에는 발레 전공을 하고 있었어요. 돈이 많이 드니까 제가 아, 어떻게 다른 일을 더 해볼까 고민이 된다라는 얘기를 하니까 이제 그 언니가 아모레 카운셀러 해! <laughs> 라고 얘기를 하셨어요. 예, 뭐 유명한 카운셀러님인데 성북의 이종희 카운셀러라고 그냥 해봐 한번 적성에 안 맞으면은 하다가 그만두면 되지라고 되게 편하게 얘기했던 게 훨씬 와 닿아가지고, 저로서는 시간을 뺏기거나 너무 에너지를 많이 뺏겨서 힘들어지면은 그거 자체가 장벽인 건 맞았기 때문에 어 그래 어디 한번 해보고 내가 판단해보자 라는 게 컸고요. 어, 시간적으로 자유롭고 또 수익도 괜찮구나 라는 걸 알게 된 거죠. 예. 다른 동료 카운셀러들을 만나는 그런 시간들 같은 것도 저한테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그동안에는 약간 주로 저 혼자서 시간을 써야 되기 때문에 혼자서 하는 일이 거의 대부분이었는데 여러 가지 긍정적인 소통을 하는 측면에서 되게 마음에 들었어요. 카운셀러 선배님들 중에서 연세가 많으신 분들도 많아요. 저희가 이제 뭐 어플 같은 걸 쓰잖아요. 칠십, 팔십 대 선배님들을 볼 때 너무 어, 대단하다. 또 인스타 같은 것도 하시려고 하시면서 젊은 카운셀러한테 와서 물어보시는 거예요. 그럼 당연히 알려드리죠. 근데 거기서 또 느낀 게 젊은 사람들한테 뭔가 질문을 하고 배울 수 있는 자세를 갖춘다는 것 자체가 상당히 감동적이었거든요. 나도 저렇게 나이 들고 싶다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하고 있고요. 그런 분들이랑 같이 또 있을 수 있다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예. 제가 상품을 이제 완전히 기획해서 제작을 하는 건 아니더라도 어떤 식으로든 개발을 해야 되잖아요. 뭐 아무거나 다 가져와서 팔 수는 없는 문제니까 또 상품을 띄워오는 시간 같은 것도 이제 동대문 같은 경우 새벽인 경우가 대부분이고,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에 있어서 혼자서 완전히 온전히 움직이는 게 좀 쉽지는 않았는데, 카운셀러 같은 경우는 사실 상품 개발은 당연히 본사에서 너무 알아서 잘 해주고 계시고, 그리고 마케팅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어떤 가이드라인 같은 거는 항상 전해주시는 데다가 영업장에서 다른 카운셀러 분들이랑 회의를 하면서 더 나은 쪽으로 판매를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한 고민을 또 혼자가 아니라 여럿이서 나눌 수 있다는 게 제일 달랐던 것 같아요. 예.
음, 저희는 주위에 이제 가족들이나 친구들한테도 얘기하는 게 대기업 프랜차이즈야 라고 <laughs> 얘기를 하는 걸 좋아해요. 예. 그러니까 공식 유통을 내가 맡고 있다라는 어떤 따지고 보면 자부심? 브랜딩을 저, 온전히 저 혼자 해야 되는 거랑 뭐 아모레라는 너무 좋은 브랜드를 제가 취급을 하는 거랑은 또 다른 것 같아요. 예. 사장님은 좋은 카운셀러 분들이랑 영업장에서 다 같이 잘 되고 즐겁게 하는 거를 되게 추구하시는 사장님이셔서 지방에 강의를 가야 됩니다 하면 어, 얼마든지 다녀오시라고. 예. 그러니까 제가 마음이 불편하지 않게 해주시기 때문에, 그리고 뭐 사장님뿐만 아니라 뭐 스태프분들도 제 사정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전혀 부정적인 간섭이나 터치는 전혀 없으시고, 오히려 안 나온 날 도와주시고 뭐 안 나온 날 뭐 필요한 게 있으면 연락 주시거나, 예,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매우 행복하게 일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예. 누구나 카운셀러를 여성이라면 누구나 할 수 있다. 당연히 그렇게 모두 얘기를 하실 텐데 가장 권하고 싶은 분들은 대학원생이에요. <laughs> 논문을 써야 되는 대학원생들. 예. 그러니까 제가 스스로 대학원을 다니면서 이제 뭐 학비나 아니면 이제 뭐 저희 용돈 같은 거에 대해서 이제 그런 고민을 저도 했던 적이 있기 때문에, 그런데 수입은 필요하지만 공부를 할 시간은 또 필요하거든요. 그리고 연구를 할 시간 당연히 필요하고 논문을 쓸 시간 필요하고, 보통은 과외를 하죠. 근데 그냥 과외만 하는 건 사실 좀 소모적인 면이 없지 않아요, 사실은. 하지만은 유통을 배우면서 수익도 좀 얻으면서 공부도 연구도 할 수 있는 직업으로 되게 대학원생들한테 추천하고 싶은 직업이 카운셀러거든요. 어, 저는 이십 대 대학원생들이 좀 나 좀 돈도 좀 필요하지만 공부도 해야 돼 라고 할 때 어, 정말 적극 추천하고 싶다라고 얘기를 하고 싶어요. 그러니까 연구하고 논문 쓸 때 또 얼마나 힘든지 제가 알기 때문에 더더욱. 예. 어, 특히 대학원생들은 학문을 생각하고 대학원에 있는 경우가 대부분일 텐데, 사실 우리나라가 <laughs> 학문만 하면서 먹고 사는 게 그렇게 쉽지는 않기 때문에, 하지만 공부가 좋으니까 또 진학을 하고 잡고 있을 거예요. 그걸 제가 너무 잘 알거든요. 그러니까 자기 자존감도 세우면서 공부도 할 수 있는 직업으로 저는 카운셀러 정말 강추하고 싶어요. 힘든 일이 있다면 어, 얼마든지 조언해드릴 수 있어요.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. 예.